저는 어저께 스파링 갔다 왔어요. 직접 스파링을 해가지고 몸이 진짜 개운해요.
허세 부리지 마.
아무튼 저 거짓말하고 걔는 팹니다. 진짜 패고 갈 겁니다. 미국은. 예.
허세 부리지 마.
CJ 얘기 해주려고 하는데 실제 있는 일. 제가 CJ 이재현 회장이 밀어주던 연예인이 있었어요. 여자 연예인이요. 제가 홍콩을 왔다 갔다 하면서 5년을 살았는데 6개월은 한국, 6개월은 홍콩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래서 집을 삼성동에다가 삼성 팰리스라는 곳에서 제가 집을 얻었었어요. 렌탈을 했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근데 홍콩에서 완전히 들어오면서 그 여자 연예인이 살던 집하고 저하고 맞바꿨어요. 근데 그 여자 연예인을 스폰해주는 사람이 바로 CJ 이재현 회장이에요. 근데 그 여자가 TV에 출연을 했는데 정말 그때 잘 나가더라고요. 걔가 그렇게 저는 그러니까 이쁜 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쁘다고 하대요, 사람들은. 근데 저는 직접 봤거든요. 키가 되게 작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런 셈이죠. 네, 휴가 뭐 한국에 온 셈이죠. 그렇죠. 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나 이미경이랑 옛날에 수영장에서 같이 수영했었어요. 그 여자. 근데 매너는 좋던데요? 매너는 나쁘진 않던데요? 키는 되게 작아가지고 눈은 쫙 찢어져가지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이, LG그룹도 알죠. LS그룹 회장님도 제가 아는데 잘 친하죠. 요즘에 연락 안 드렸는데 한번 드려야겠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김학의 씨는 제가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저하고 저희 회사하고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해서 알려는 드릴게요. 네, 다음에 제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재현 회장 알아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두산요? 두산에 대해서도 잘 알아요. 두산에 대해서도 잘 아는데, 두산은 그 박용만 회장님이 서자예요. 제가 아는 분이 그 성지건설 회장님 하시던 박용호 회장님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원래는 직계인데 그분 성지건설이 부도나면서 돌아가셨거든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구자철 회장님 잘 알아요, 저요. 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저도 대우그룹에 있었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인베스티게이터라고 사이트 그 트레이닝 스쿨이 있어요. 사이버요. 거기 갔다 왔거든요. 그 기업 그 보안 때문에요. 그 코드를 아무나 누르면 큰일 납니다. 그 오늘 그 DC 갤러리에서 아마 그 아수라가 올린 것 같은데 그 코드를 또 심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거 함부로 클릭하지 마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니, 가세연이 정작 힘들면 움직이지도 못하는 병신들이 말이 많아요. 예.
오늘부터 네, 오늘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